중앙분리대 차광망 설치 설계단가 산출을 같이 배워서 돈 벌어봅시다. 중앙분리대 위에 설치된 그물무늬 철 구조물은 반대편 차선에서 마주 오는 차량의 전조등 불빛을 일정 부분 차단시켜 야간에 운전자의 시야 확보에 도움을 주기 위해 설치된 형광방지 시설의 일종인 차광막입니다. 차광막 설치하는 단가가 어디에 있는지 궁금했고 공부하다가 찾아서 여러분들과 같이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서 작성하게 되었습니다. 근거자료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설 현장은 근거 없는 단가를 만들 수가 없습니다. 가드레일 차광막 설치하는 품이 설계에 없을 때 유용하게 사용하세요. 2021년 국토건설공사 설계실무 요령에 있습니다. 단가를 해석해 볼게요. 1일 150개 설치하는데 특별 보통인부가 각각 1인이 들어갑니다. 한 개 설치할 때 비용으로 단위 환산하려면 150으로 나누어 주면 되겠죠. 그리고 기계경비는 인력품의 3% 적용해서 만들면 됩니다. 차광막 한 개당 단가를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위는 한 개소입니다. 한 개소로 단위를 모두 환산해야 합니다. 특별인부 1 나누기 150, 보통인부 나누기 150. 한 개소당 PE 차광판은 1경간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르게 할 수도 있습니다. 다만 현재 주어진 자료를 토대로 저는 위의 방식으로 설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재는 쓰고 싶은 자재로 별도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저는 위의 자재를 토대로 만들겠습니다. 맨 뒤에 놓임 단가를 만들어 주시고요. 설계의 위대가는 아래와 같이 산출이 됩니다. 방문 및 구독해주셔서 감사하고 구글 검색 설담연구소 오셔서 실전 업무 배우셔서 널리 이로운 기술자가 되세요.